이번에 바뀐 나탄은 핵심이 일단은 이 마딜 개수가 많이 증가했다라는 거랑 이 불지가 나탄의 모든 피해에 적용이 된다라는 거, 이 평타에도 적용이 돼요. 왜냐면 마법 피해로 바뀌었기 때문에 터지는 게, 그래서 이제 불지도 가야 되고, 이번에는 어차피 골라니까 그냥 마딜 빌드로 아예 가볼게요. 깃털 빼고. 마나 딸리겠다. 오, 뭐야, 라인 클리어 뭐야?
By giving meaning to you give meaning
라인 클리어 야무져요? 오! 자, 법사 인장입니다, 여러분. 약간 라인 전용 재난 수확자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재난 괜찮겠는데? <clears throat> 일단 이거는 마딜 신비상점 가는 거는 정말 괜찮은 선택지일 것 같아요. 이제 숭배?
not the light.
숭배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어우,
For all the memories Eruditio bears,
야, 근데 얘도 세. 이짜! 아우, 이거 피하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근데 집 가자. 아닌가?
our perception is our reality.
저기 있는데 쟤네? 근데 마나가 너무 딸려.
Every time.
여기! 라인전 강력합니다. 어? 이거 피하기 어려워요, 생각보다.
What goes around comes.
아니, 이거 시계번지 가볼까? 진짜 모든 게 고민이다 지금. 아니, 마나가 너무 딸려.
You are all repeating yourself.
딸리는 거 참고 할만한 정도인 것 같기도 하고.
There is no past nor future, only now.
오.
I don't pray for
이게 왜 라인전에서 타 원딜이랑 이게 라인을 공유하려면 일단은 1스를 좀 주기적으로 쓰면서 딜교를 해야 되잖아. 그렇게 쓴다는 가정하에 마나가 딸리는 건 맞아요. 그거 안 할 거면 나탄을 할 이유가 없긴 하니까. 평타로만 라클 할 거 아니잖아? 이 패시브 좀 써가면서 딜교할 거니까.
for tomorrow's sunrise, for yesterday's starlight.
키미는 일단 불지는 무조건 가고, 바꿀 거 없을 것 같은데 키미는?
An ally has been slain. Ult is ready.
아, 근데 딜교가 너무 너무 양아치스러워졌는데요 이거? 이거 어떻게 막냐 이거 딜? 자,
Enemy has been slain.
좋았어. 얘가 아까 우리가 경험한 바로는 중반도 세단 말이야. 딜교 과정이 너무,
Every end there is a start.
아, 이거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시계 하나만. 이거 아니다. 가야 된다. 가고 그냥 깃털을 버리든지. 저는 갈게요. 시계.
Against the dying of
시계 딱 하나만 그냥. 이번에 시계 그래도 그 풀 스택일 때 좀 세지 않나? 뭐 좀 바뀌었던데? 뭐 좀 심한 것 같아 이거 소모가.
Ult is not ready.
내가 집을 계속 왔다 갔다 할 것도 아닌데 안 가기에는 좀, 아, 이거 뭐
every time time.
그냥 빼는 게 맞았겠지? 시계 하나만 갈게요. 시계 하나만. 번지는 좀 아닌 것 같고, 시계도 버프 먹어가지고. 야, 우린 없냐?
Request backup. Launch attack.
야, 나도 좀 싸우고 싶다잉.
Ult is not ready.
We for more.
아, 근데 <laughs> 라인 클리어가 너무 사기다.
Ult is ready.
그냥 시계 하나 갑시다.
By giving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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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You have slain an enemy.
아이, 타이밍! 이건 카리나가 잘했네요. <laughs> 아니, 님들 사기챔 맞는 듯? 그냥 밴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야, 클린트가 저렇게 손을 못 쓰는데. 아, 근데 얘 이거 왜 갔냐?
For tomorrow's sunrise, for yes.
좀 취향일 것 같기도 한데. 와, 아니 <laughs>
Slain an enemy.
아니 그냥 이거 깃털 갈 필요도 없는데?
Team destroyed.
이게 뭐냐 이거? 아니 시계 갔는데 딜이 이래?
Initiate retreat.
거기다 클린트 상대로 라인전을 했는데도 지금 라인전을 이겼다는 게 좀 나름 핵심 아닐까?
There is no past nor
자연풍 안 막히죠. 엄청난 강점이죠. 정글 갈 때는 깃털을 가고 솔라 갈 때는 시계를 가자.
Turret is under attack.
미드나 솔라 갈 때는 이게 맞을 것 같아.
This is a love.
그리고 이거 불지는 좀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터지는지.
Ult is ready.
우리 조합이 <clears throat> 미드 조합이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아예 경락까지 교전하면?
I make them.
지금 이 라인 클리어 보니까 그냥 굳이 깃털 갈 필요 없을 것 같아요.
For ambush.
라인은, 솔라는.
Launch attack. Initiate retreat.
For all the memories
지금 성장이 좀 카리나가 저랑 비등비등하게 돼가지고 재밌을 것 같긴 합니다.
Launch attack.
저도 잘 컸지만. 와,
meant for more.
Enemy has been slain. Shut down.
님들 그냥 밴 해야 될 듯요? <laughs> 그냥 밴이 맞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 난이도도 낮아 얘는. 심지어 서포팅장도 나쁘지 않은 선택지일 것 같아요.
By giving meaning to time,
근데 이게 신비상점으로 벌어들이는 이득이나 마관이 또 아예 의미가 없진 않아가지고 시계 하나 가면 해결될 문제인데 굳이? 또 싶긴 하네.
Ally has slain Lord.
our perception is our reality.
와, 아니 이 빌드를 간다면 평타 딜이라도 안 나와야 되는 건데 사실 얘는 마공만 올려도 평타가 세지잖아요. 불지도 터지고 지금. 그러다 보니까 딜이 말도 안 되게 터진다. 킬이 안 나왔다는 거에서 좀 약간 그 나름 수준 있는 게임이긴 한데 뭐 안 나오다 보니까 강력함은 좀 못 보네요.
For every end start.
아쉽게. 근데 아까 클린트 잡을 때 생각해보면 돼요. 뭐 1,000원 차이도 안 날 때 순삭시켜버렸잖아요.
There is no past nor future, only now.
와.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An enemy has been slain.
오!
Destroyed a turret.
아니 메스코프 궁까지 들어가가지고 아니 그냥 poking챔으로 해도 될까? 아니 이거 날먹댔는데 그냥? 그냥 1, 2 맞추면 돼요. 뭐 <laughs> 아니 이거는 좀 뭐 야야야 한 대만 맞출게.
An enemy has been slain.
와, 아니
Kill.
불지 얼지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굳이 이제.
Under attack.
아, 궁 눌렀는데. 제가 왜 지금 호들갑 떠는지 좀 아시겠나요? <laughs> 그냥 애초에 스킬 데미지가 너무 세가지고 뭐 할 게 없어요. 그냥 다 죽어버려. 공속 빌드 이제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시계 가면 번지도 좋아 보이는데 그렇긴 하죠. 근데 마관이 없어. 이렇게 가면 마관 필요 없는 판은 번지 가고 그거 아니면 마관이 낫지 않을까?
Die after life.
<laughs> 아니, 어?
You are all repeating.
이 무슨 정신 나간 데미지?
Launch attack.
얼지는 순간딜로 승부 보는 캐라 poking하고 막 이럴 거 아니면
Our perception
그냥 우리 팀 조합 박살을 이 말도 안 되는 라인전에 견제력으로 지금 극복을 해낸 거예요, 이 판. 다른 캐였으면 이렇게 쉬웠을까 싶긴 하거든? 근데 내가 클린트를 압박을 그렇게 못했을 거니까? 최대 수혜자 맞는 것 같아요. 일단 하나빈 아니고.
future, only now.
<laughs> What? 아니, 번지 나쁘지 않아요, 일단. 마관 안 가도 되면 번지 괜찮겠는데?
What goes around comes around.
와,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샥!
Double kill.
아니야, 이거 밴해야 돼요. 이거 얼른 밴해. <laughs> 아니 이게 뭐야?
Victory!
아니야 이거, 야, 하나비고 뭐고 그냥 <laughs> 생각할 문제가 아니다. 야, 이거 문제다. 이거 그냥 큰일 났다 이거. 이게 저기 안 싸워줘서 망정이지. 우리 팀이 좀 어이없을 거야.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나탄이 쓱쓱 해가지고 녹이고 끝났어 그냥 게임이. 아니 나탄 밴해야 될 것 같은데
To Mobile Legends!
난 아무리 봐도. 아, 밴 안 되면 그냥 꿀 빨면 되고 그냥 밴급이라고 평가를 받는데 이게 미드에서 로리한테 좀 약하긴
I don't pray for miracles. I make them.
해요. 어쩔 수 없이 이거 reach 차이 때문에. 근데 미드 라인은 짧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해도 로밍도 못 오고 갱도 못 오고 버티기 좋죠.
What goes around
Launch attack! Thank you.
근데 골라가 좀 더 편하긴 해요. 이 딜교 때문에.
Every time is the perfect time.
아모니 궁이 있는데 까비. 어? Oh my god.
Blood.
난 최선이야. 땄다 그래도. 시즌 아마 1월 1일날 새 시즌일걸요? 잘은 모르는데.
By giving
라인 clear가 말이 안 되죠 우선.
we give meaning to life.
Initiate retreat.
이거 아몬을 믿어도 될까?
Ally has
투골라긴 하네. 근데 이러면 살짝 손해 아닐까.
An ally has slain the turtle. Enemy has been slain.
아오.
You are all repeating yourselves.
우리 루오리가 참 세긴 해요. mid 딜교가.
For all
사거리가 되게 길어가지고. 근데 mid보다 경라가 좋은 거, 아니, 골라가 좋은 거 같아요.
is our reality.
mid캐한테 좀 약한 캐가 좀 있겠다 얘는. 골라에서는 질만한 게 거의 안 보이는데.
For tomorrow's sunrise, for yesterday's starlight.
Launch attack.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Launch attack.
Against the dying of the light. By giving
Enemy has been slain.
오!
Enemy has been slain.
나도 오랜만에 아트를 덕 좀 보나?
For every end there is a start.
아, 라인 밀고 싶은데. 아, 이거 밀면 너무 양심 없다.
Sorry. Request backup.
We are meant for more.
이거 체력 한번 받고 쓸까?
Ult is not ready.
할까?
Battle spell in cooldown.
아!
You have been slain.
아니, 수호신 불지. 아, 번지를 그냥 빨리 가볼까? 아니야.
The enemy has slain the turtle.
세다 느낌 build대로 갈게요. 근데 약한 챔은 존재해요 얘는.
What goes around round.
Killing spree.
Ult is not ready.
The loop
Our turret is under attack.
our reality.
딜 보여요?
You have slain an enemy.
<laughs> 이게 선 시계인데 이렇게 딜이 나오는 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다른 템 가면 더 세다라는 거예요.
For all the memories that Eruditio bears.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Ult is not ready. An ally has been slain.
For tomorrow's sunrise, for yesterday's starlight.
로울이 잘하는 것 같아.
There is no past nor future, only now. I don't. The loop
아, 이걸 못 맞추면 어떡해.
Mega kill! Thank you.
아우, 아파.
You are all
이게 사거리도 그렇고 그냥 원딜 상대가 편하긴 하겠다, 그죠?
Battle spell is ready.
브로디가 mid를 잘 안 가는 거랑 비슷한 맥락으로
I need the buff.
갈 수는 있지만.
Okay.
for all
You have slain an enemy.
<laughs>
Eruditio bears.
불지. 이 불지가 찐이에요.
Ally has been slain. Launch attack! Launch attack!
아니, 로울이 저거 너무 잘 묻어.
Is our reality.
Initiate retreat.
카운터다, 카운터. mid에서 이쪽으로 밀면?
What goes around,
Killing spree! Launch attack!
you are all repeated.
Request backup.
쿨감 이런 거 굳이 안 가도 좋은 것 같아요.
The loop. This journey.
아, 저게?
Thank you.
아, 근데 이 이상 못해. 사거리가. 미안하다. 내 전멸평타라도 쳤어야 했나? <laughs> 오, 좀 빡센데요? 이 판 나탄이 좀 그 재미를, 나탄이 좋은 게 맞는지 딱 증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By giving meaning
일단은 저는 이제 마법 build로 가거든요. 이게 딜이 진짜 미친 것 같아서 쉽고. 날먹, 새로 생긴 날먹챔.
We are meant for more.
평타에 이제 불지가 들어갑니다. 패치돼가지고. 레슬리가 <laughs> 그쵸? 이거는 이제 불지 자체 패치예요. 나탄 패치가 아니라.
The perfect time. There is no past nor future, only now. By giving meaning to time, we give meaning to life.
딜 보이나요?
For tomorrow
아, 근데 숭배 드는 것도 진짜 좋을 것 같아.
yesterday's
이게 이런 poking이 가능한 게. 오, 야, 잘 잡았다 그래도. 거기다 이게 평타로 불지가 쌓여가지고 엄청 세고요. 어? 와. <laughs> 아니 왜 저럴까? 아니 프랭코님 <laughs> 시청자세요?
What goes around comes around.
과하시네 좀.
Destroy the turret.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헤헤. 살짝 위험한데?
Every time is the perfect time.
흡혈 하나 갈까? 사실 가도 되거든요? 이게 굉장히 애매한 부분이긴 한데 가도 되긴 해. 또 흡혈템은 좀 모르겠어요. 뭐 가도 나쁘진 않은데.
For all the memories.
와!
보셨나요? <laughs> 이 순간 딜 누구의 순간 딜일까요? 바로 나탄입니다. 이게 팀 CC 연계 들어가면 절대 못 막는 거예요. 이래서 딜이 그냥 궁 1수만으로 다 녹여버리니까 엄청 세죠. 약간 조합에 타서 좀 아쉽긴 한데 감안해도 거의 뭐 밴감 혹은 밴 안 돼도 꿀빨 캐라 생각해요. 900점 좋구만. 좀 게임이 약간 박진감 넘치게 진행돼가지고 자꾸 딜량을 많이 못 보는데.